한 회사가 화성까지 노리며 우주 산업을 뒤흔들고 있다는 사실 믿어져? 오늘은 2002년 차고 같은 작은 사무실에서 시작해 민간 우주 개발의 꿈을 현실로 바꾼 스페이스X 창립 비밀을 알려줄게. 창업자 엘론 머스크는 페이팔을 매각한 뒤 로켓 발사 비용이 너무 비싸고 프로젝트 일정이 너무 늦는 구조를 바꾸고 싶었어. 그래서 그는 전통 우주국보다 10분의 1 가격으로 로켓을 만들겠다며 스페이스X를 세운 거지. 첫 제품은 팰컨9이었어. 첫 번째 발사 두 번이 모두 폭발로 끝났지만 세 번째 시도에서 성공을 거두며 실리콘밸리에 충격을 줬지. 이때부터 실패는 실험이라는 철학으로 수백 번의 테스트를 거쳤어. 다음은 팰컨9. 2010년 첫 비행에서 궤도 진입에 성공한 후 2015년 첫 단계 착륙까지 이뤄냈어. 재사용 로켓 기술 덕분에 발사 비용이 대폭 줄고 발사 주기도 빨라졌지. 2012년에는 드래건 우주선이 국제우주정거장 보급선으로 선정돼 나사와 계약을 따냈어. 이후 드래곤 크루 캡슐로 민간 승무원 첫 우주 비행을 성공시키며 스페이스X는 정부 우주국만의 전유물이 아님을 증명했지. 지금은 스타쉽 프로젝트로 지구 적궤도뿐 아니라 달과 화성 식민지 개척을 목표로 하고 있어. 스페이스X의 비밀은 기술만이 아니라 속도와 반복에 있어. 실패해도 바로 수정하고 또 발사하고 또 배운다는 집요한 실행력 덕분이지. 엘론 머스크의 비전과 스페이스X 팀의 집념이 없었다면 민간 기업이 우주 왕복선을 만드는 일은 불가능했을 거야. 민간 우주 혁명의 시작, 스페이스X 창립 스토리, 이제 제대로 알겠지?